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X 식스 xDrive 삼십 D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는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고요. 컨디션도 살펴보신 후에 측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네요. 많이 티나지 않습니다. 앞쪽 오 점 영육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사이드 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 보시면 아래쪽에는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요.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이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들 참고 부탁드리고요. 뒤쪽 사 점 구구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면 굉장히 넓고 깨끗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씩 있는 부분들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 동일하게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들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하만카돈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팔만 칠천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뒤쪽에 전동 핸들 있고 작동 잘 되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Paddle shift, cruise control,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앞쪽에는 에이치유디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네, 선루프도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후진기어 넣어 볼게요. 후방 카메라 작동 굉장히 잘 되네요. 삼육공 around view 역시나 깔끔하고요.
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앞쪽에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아래쪽에는 주행모드 조절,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고요. 뒷자리도 열선 시트 있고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고요. 네, 가운데 컵홀더랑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트 볼게요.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요. 도어 쪽에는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X 식스 xDrive 삼십 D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